복권에 당첨되고도 1년 만에 고독사한 남성의 안타까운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심지어 자녀들은 아빠의 시신 인도조차 거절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유품정리사 김새별 씨는 지난 1일 유튜브 채널 엄튜브를 통해 제가 현장에서 보는 대부분이 불행한 죽음이라며 지난해에는 로또에 당첨됐던 고인을 만난 적이 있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김 씨는 은행에서 돈을 찾아갔다는 증서가 있었다며 웬 돈을 이렇게 많이 받아왔나 하고 봤더니 당첨금이라고 적혀 있었다고 회상했습니다. 알고 보니 고인이 된 남성은 로또 2등에 당첨돼 6,500만 원을 현금으로 받아온 것이었는데요. 김 씨는 로또에 당첨됐는데도 고인이 왜 이렇게 구질구질하고 힘든 인생을 살아왔을까 싶었다며 결국 그분이 할 수 있었던 건 그 당첨금으로 매주 다른 로또를 200만 원어치씩 사고 경마하고 스포츠 토토하고 그런 곳에 돈을 다 써버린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당시 김 씨는 고인의 자녀에게 연락해 아버지의 사망 소식을 알렸으나 자녀는 시신 인도마저 거부했다고 하는데요. 아버지와 연을 끊은 것이 이유였습니다.